자, 우리 멘델의 유전 법칙 응용을 한번 해볼 건데 그냥 단순하게 애들이 large R small r, large Y small y 이렇게 해서 자가 교배해서 9대 3대 3대 1 이런 식으로 외운단 말이야. 그런데 중요한 거는 9대 3대 3대 1 여기서 요런 유전자형과 요런 유전자형을 자가 교배해서 그것만 나오지 않고 여러 가지 형태로 나오기 때문에 우리는 다른 형태 유전자형을 자가교배시켜보고 타가교배시켜보고 여러 가지를 한번 해볼 겁니다. 그러면 첫 번째 large R, small r, small y, small y 이런 아이를 자가교배시켰을 때, 자, 유전자형 또는 표현형의 비가 어떻게 될지 한번 해볼게요. 자, 일단 너네들이 제일 먼저 할 수 있어야 되는 게 생식세포를 만들 수 있어야 돼. 생식세포는 얘가 만들 수 있는 생식세포인데 얘는 R 또는 작은 R을 주겠지. 그러면 R이나 작은 R을 줄 거고, 근데 얘가 Y는 작은 Y밖에 없기 때문에 얘가 가질 수 있는 생식세포의 유전자형이야. 생식세포는 large R에 작은 Y, small r에 작은 Y 이렇게 됩니다. 그리고 그 다음에 얘도 자가교배했으니까 large R에 작은 Y, small r에 작은 Y. 자, 이렇게 교배를 하면 자녀, 잡종 제1대를 어떻게 되냐면 여기에서 왼쪽에다가 이 i를 옮겨 적으시고 large R, small i, small r, small i 이렇게 적으시고 오른쪽에 위에다가도 large R, small i, small r, small i 이렇게 적으면 이제 이게 자손이야. F1이라고 표현하기도 하고 이제 1대, 자손 1대라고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. 그럼 여기가 large R, large R, small i, small i고 그 다음에 large R, small r, small i, small i. 자, 그 다음에 large R, small r, small i, small i. 자, 그 다음에 small r, small r, small i, small i 이렇게 되지. 자, 그러면 여러 가지 형태로 물을 수 있을 건데 얘는 둥글고 어떤 색? 둥글고 초록색. 자, 그 다음에 얘 또한 자, 쟤 또한 둥글고 초록색입니다. 둥글고 초록색. 자, 얘도 둥글고 초록색. 얘는 주름지고 초록색 이렇게 돼. 그래서 둥글고 초록색과 주름지고 초록색의 비가 몇 대 몇이 나오냐면 3대 1이 됩니다. 이렇게 물을 수도 있고, 자, 그 다음에 부모와 유전자형이 같은 아이는 몇 분의 몇인가 확률로, 자, 그러면 부모와 유전자형이 같은 아이는 보이나요? 여기에서 요 아이가 부모랑 유전자형이 같고 얘랑 유전자형이 같죠, 맞죠? 그래서 만약에 여기가 이 잡종 1대를 400개체를 얻었다. 부모와 유전자형이 같은 아이는 몇 개체인가 이렇게 하면 400개체 중에서 전체의 4분의 2가 되겠지. 그러면 몇 개체가 된다? 200개체가 된다. 됐나요? 자, 그리고 둥근 완두는 400개체 중에 몇 개체인가 하면 둥근 완두는 400개체 중에 여기에서 얘 둥글고 얘 둥글고 얘 둥글잖아. 얘만 주름지니까 몇 분의 몇이라고 하면 된다? 4분의 3이라고 하면 되겠지. 그러면 몇 개체가 된다? 300개체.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다양하게 물을 수도 있습니다. 이제 또 다른 유전자형을 한번 해볼까요? 또 다른 유전자형은 large R, small r, large Y, small y에 그 다음에 방금 했던 large R, small r, small y, small i 이렇게 교배를 한번 해볼게요. 그러면 여기에서 얘가 만들 수 있는 생식세포는 얘는 R이나 small r을 자녀한테 물려주는데 Y도 선택해서 물려줄 수 있어. 그래서 이렇게 물려줄 수 있기 때문에 얘가 가질 수 있는 생식세포는 밑에다 바로 적을게요. 자, 어떻게 되냐면 large R, large Y도 줄 수 있고 large R, small y도 줄 수 있고 small r, large Y도 줄 수 있고 small r, small i도 줄 수 있어. 그리고 얘는 large R과 small r을 줄 수 있는데 얘는 small i밖에 없기 때문에 여기 small i를 붙이면 얘가 가지는 생식세포는 이거 대 이거의 비가 1대 1 이렇게 됩니다. 그러면 large R, small y, small r, small r, small i 이렇게 되겠지. 그럼 얘들 둘이 교배를 하면 large R, large R, large Y, small i, large R, small r, large Y, small i. 자, 그 다음에 large R, large R, small y, small i, large R, small r, small y, small i. 자, 그 다음에 large R, small r, large Y, small i, small r, small r, large Y, small i. 그 다음에 large R, small r, small i, small i, small r, small r, small i, small i 이렇게 되는데, 자, 이제 둥글고 황색을 찾아볼게요. 자, 둥글고 황색인 아이, 노란색인 아이는 이 아이랑 그 다음에 이 아이가 둥글고 황색이고 이 아이 둥글고 황색이죠. 자, 그러면 둥글고 황색이 3개. 그 다음 둥글고 초록색을 찾아볼게요. 자, 둥글고 초록색은 이 아이랑 그 다음에 이 아이, 그 다음에 이 아이가 되겠죠. 맞죠? 둥글고 초록색이 몇 개다? 3개. 자, 그 다음에 주름지고 황색을 찾아볼게요. 주름지고 황색은 여기 있는 요 아이가 주름지고 황색이고 그 다음에 없네요. 맞죠? 그래서 1. 그리고 주름지고 녹색인 아이가 1. 그래서 3대 3대 1대 1. 총 8개 중에서 8분의 3, 8분의 3, 8분의 1, 8분의 1 이렇게 되겠죠. 그럼 질문은 여기에서 다채롭게 할 수가 있어. 맞지? 자, 여기에 둥근 거는 총 몇 개인가? 그냥 여기에서 나온 아이가 1600개체라고 칠게요. 1600개체에서 둥근 거는 몇 개체인가 하면 1600개 중에 자, 여기서 요거 두 개가 둥근 거고 요거는 주름진 거니까 총 8분의 6이 둥근 게 되겠죠. 그러면 1200개체가 둥근 게 됩니다. 자, 두 번째, 자, 요 아이랑 유전자형이 같은 아이는 몇 개체인가 이렇게 물을 수도 있겠죠. 그러면 요 아이랑 유전자형이 같은 아이는 어디 있는지 한번 찾아봅시다. 이 아이가 유전자형이 같고 이 아이가 유전자형이 같죠. 자, 그러니까 전체 1600개 중에 몇 분의 몇? 8분의 2가 저 아이랑 유전자형이 같은 개체야. 그래서 400개체가 유전자형이 같습니다. 됐죠? 자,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를 물을 수가 있어. 알겠죠? 그냥 질문은 여러 가지로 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연습을 해볼게요.
Small r small r large Y small y랑 그 다음에 large R small r small i small i도 교배를 해볼게요. 자, 얘는 생식세포로 뭐 만들죠? Small r에 large Y를 줄 거냐, small r에 small i를 줄 거냐, 이렇게 두 가지가 되고, 얘의 생식세포는 large R에 small i를 줄 거냐, small r에 small y를 줄 거냐. 그래서 요것도 똑같이 교배를 시켜보면 됩니다. 이렇게 교배를 하면 얘는 small r large y, small r small i 이렇게 될 거고, large R small y, small r small i 이렇게 되겠지. 그러면 얘들이 수정을 하게 되면 large R small r, large Y small i 이렇게 될 거고, small r small r large Y small i. 자, 그 다음에 large R small i, small i small i. 자, 그 다음에 small r small r small i small i 이런 식으로 자손이 만들어진단 말이야. 그러면 자, 둥글고 황색 찾아볼까요? 둥글고 노란색, 황색은 자, 이 아이 밖에 없네요. 1. 자, 그리고 둥글고 초록색. 자, 둥글고 초록색은 요 아이죠. 그죠? 그래서 1. 자, 그 다음에 주름지고 황색. 자, 요 아이입니다. 그래서 1. 그리고 주름지고 녹색의 비가 1. 이렇게 나오겠죠. 그러면 만약에 여기 개체가 400개체였다. 여기서 얻은 개체가 400개체였는데 둥글고 초록색을 찾으시오 하면 전체의 4분의 1 이렇게 찾으면 되겠죠. 그래서 100개체 이런 식으로 만들 수 있고, 만약에 주름진 개체를 적으시오 하면은 400개체 중에서 2분의 1 이렇게 하면 되겠죠. 그러면 200개체 이렇게 되기 때문에 여기에서 유전을 잘 하기 위해서는 이걸 먼저 만들 수 있어야 돼. 그래서 얘를 가지고 생식세포 유전자형을 만드시고, 생식세포 유전자형이 얘랑 얘랑 1대1로 나오겠죠. 맞죠? 얘 가지고 생식세포 유전자형 만들고 그 다음에 수정을 해서 조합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. 근데 내가 생식세포를 R, Y, R, Y 하는 거는 전부 다 분리의 법칙에 따라서 이렇게 한다는 걸 기억을 해두시고, 멘델의 유전 법칙에서 분리의 법칙에 따르지 않는 거는 너네 학년에는 절대 없다는 거. 알겠죠? 그렇게 해서 어떤 유전자형이 나와도 나는 다 할 수 있고 다 비를 구해낼 수 있고 자손이 어떻게 얻어지는지 다 구할 수 있어야 됩니다. 됐죠? 자, 일단 요렇게 해서 모르는 거 있으면 질문하시고, 오늘 멘델의 유전 법칙 조금 어렵지만 조금 복습 잘 해서 자기 걸로 만들도록 합시다. 수고하셨습니다. 안녕.